미 전역의 파워볼 복권 열풍이 광풍으로 바뀌어 몰아치고 있습니다. 파워볼의 당첨자가 어제 수요일까지 39번 연속으로 탄생하지 않아 당첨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토요일 추첨에서 당첨금은 15억 달러를 넘게 된다고 파워볼 측은 밝혔습니다. 15억 달러의 파워볼 복권에 1등으로 당첨된다면 현금 일시불로 받을 경우 거의 절반인 7억 4,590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이 때문에 복권 판매소에는 파워볼의 횡재, 적어도 등수에 드는 행운이라도 잡으려는 인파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토요일 파워볼 추첨에서 당첨자 없는 연속 기록과 세계 최고 당첨금 기록을 깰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파워볼의 연속 미당첨 기록은 40회인데 이번 토요일에 이 기록이 깨질지 판가름나게 됩니다. 파워볼은 지난 8월 3일 이래 39번 연속으로 1등 당첨자를 내지 못했습니다. 40회 연속 미당첨 기록에 도달하면 파워볼이 갖고 있는 세계 최고 당첨금 기록인 15억 8,600만 달러도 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의 세계 최고 당첨금 기록 15억 8,600만 달러는 지난 2016년 파워볼이 세웠는데 당시에는 1등 당첨자들이 3명이어서 3등분으로 나눈 바 있습니다. 하지만 파워볼 복권에 1등으로 당첨돼 15억 달러의 횡재를 맞을 가능성은 2억 9,200만 분의 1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 회색 곰의 습격을 받을 가능성이 270만 분의 1이고 바다에서 블루 랍스터를 발견할 가능성은 200만 분의 1로 알려져 그보다 100배나 더 어려운 확률로 지적되고 있습니다.